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마다 예배당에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듣곤 합니다. 그런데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예배는 단순히 의례적으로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 앞에 마음을 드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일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예배는 기쁘게 받으셨지만 어떤 예배는 거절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겉모습으로는 같은 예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와 그렇지 않은 예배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예배와 거부하셨던 예배를 살펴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본질을 배우고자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예배는 아벨의 예배입니다. 성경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예배 장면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것은 아벨의 제사뿐이었습니다. 같은 하나님께 드린 예배였음에도 그 결과는 달랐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단순히 그들이 드린 제물만 보신 것이 아니라 예배에 담긴 마음의 태도를 보셨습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즉 자신이 가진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단순히 땅에 소산을 드리는 데 그쳤고 거기에는 자신의 최선과 헌신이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형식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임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외형보다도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자신의 최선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는 어떨까요? 예배를 드릴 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있나요? 아니면 혹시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나요? 종종 예배가 그저 주일의 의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에 출석하고 자리에 앉아 찬양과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최선의 예배일까요?
진정한 예배는 단순히 참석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럴 때 오늘 나의 예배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나의 태도는 어떠한가요? 예배를 위해 미리 기도하며 마음을 준비하고 있나요? 나는 주일 아침에 급하게 준비해서 예배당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마음을 미리 다듬고 있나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나의 모습은 어떠한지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예배 시간 동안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나요? 찬양할 때 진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있나요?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이 내 삶을 변화시키도록 새기고 있나요? 나의 기도는 형식적이지 않고 하나님과의 진실한 교제가 되고 있습니까? 이뿐만 아니라 예배를 드린 이후의 나의 모습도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배를 드린 후 나의 삶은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나요? 예배를 통해 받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고 있나요? 예배는 단순히 의례적인 종교 활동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며 우리의 전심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단순한 예배의 행위가 아니라 예배에 임하는 마음의 자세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외적인 형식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습관적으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벨처럼 하나님께 최선의 것을 드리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예배는 모세의 예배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떨기나무가 불에 타고 있지만 사라지지 않는 신비한 광경을 보고 가까이 다가갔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가르쳤고 그것은 경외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며 그분 앞에 서는 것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경외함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세는 신을 벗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신을 벗는 것은 단순한 행위가 아닙니다. 당시 신발은 신분과 소유, 그리고 인간적인 힘을 의미했습니다. 그럴 때 신을 벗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 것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뜻을 주장하지 않고 내가 가진 것에 의지하지 않으며 내 힘으로 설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신을 벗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너무 익숙한 태도로 예배할 때가 많습니다. 예배는 편하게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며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겸손하게 낮추어야 하는 거룩한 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사라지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예배가 가벼워지고 형식적으로 변하며 마치 하나의 종교적인 의식처럼 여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편하게 예배하도록 원하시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배가 가벼워져도 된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마르지 않는 사랑의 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진정으로 경험한 사람은 결코 예배를 가볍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낮아지고 그분의 거룩하심 앞에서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오늘 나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경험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익숙한 찬양을 부르고 기도를 따라하고 말씀을 듣고 마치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소비하는 시대가 되어버린 것은 아닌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통해 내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가를 중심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예배는 내가 무엇을 얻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시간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럴 때 나의 예배를 돌아보며 질문해 보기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혹시 예배가 익숙하고 가벼운 습관이 되어버리지는 않은가요? 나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혹시 예배 시간에 늦는 것에 대해 무뎌지지는 않았습니까? 혹시 예배 중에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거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모세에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내 고집과 의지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거룩한 경외함이 담긴 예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모세와 같이 신을 벗는 겸손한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살펴볼 예배는 다윗의 예배입니다. 다윗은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예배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왕이라는 높은 신분을 가졌음에도 하나님 앞에서는 왕의 권위와 체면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무엘하 6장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다윗이 그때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고 말합니다. 이때 드린 다윗의 예배는 형식이 아닌 기쁨과 헌신을 담긴 예배였습니다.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며 다윗의 아내 미갈은 왕이 체면을 내려놓고 춤추는 다윗을 비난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나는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평가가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예배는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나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인가요? 혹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형식적으로 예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 모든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는 아닐 것입니다. 어떤 예배는 단순한 의식으로만 끝나고 어떤 예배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는 예배라면 이 예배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를 고민하며 찬양할 때나 기도할 때도 진심을 다하지 못한다면 이 예배는 진정성을 잃게 될 것입니다. 다윗의 예배는 사람의 평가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과 마음을 솔직하게 드렸고 다윗은 왕이라는 신분조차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로 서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형식적인 태도를 벗어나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가 결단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릴 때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예배 시간 동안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겠습니다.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과 헌신의 표현입니다. 오늘부터 다윗처럼 기쁨과 헌신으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예배는 요한의 예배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은 사도 요한이 하늘에서 본 예배의 장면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하나님께 끊임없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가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예배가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순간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 고정하며 그분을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종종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보다 자신의 필요나 감정에 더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하나님을 높이는 시간이 아니라 내 유익이나 감정에 초점이 맞춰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한이 말하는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 집중된 예배였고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께 집중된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하늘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먼저 네 생물과 24 장로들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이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4 장로들은 보좌 앞에 엎드려 자신들이 받은 영광의 상징인 면류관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데 이 모습은 예배가 나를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자리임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의 시간에 나의 감정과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24 장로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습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이심을 말하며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을 인정하는 시간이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만족과 유익을 먼저 생각하며 예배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랑과 성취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팀 켈러는 자신의 저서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단순히 도움을 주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큰 기쁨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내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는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며 경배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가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릴 때 내 유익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 나 자신을 낮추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창조와 주권을 인정하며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헌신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리고 그분을 높이는 예배자가 되기를 결단합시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늘의 예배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아벨과 모세와 다윗과 요한이 본 하늘의 예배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예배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중심은 언제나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고 형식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는 영광스러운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심을 담은 예배를 기다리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단지 한 시간의 형식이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